많은 사람들이 잘 사는 삶을 원합니다. 뭐 이 중에 나는 잘 못 살고 싶어 하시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성공하는 삶, 우리가 기를 쓰고 이런 데가 있다고 하면은 가서 배우려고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지혜의 말씀은 세상적인 성공에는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히려 성경의 관심은 뭐냐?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서 살아갈 것인가? 여기에 일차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쓰여진 목적이 있는데 과학적인 것을 드러내려고 역사적인 것을 드러내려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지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성경에서 말하는 모든 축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유지될 때에 우리에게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부어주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운 예로 어, 저희, 저희 아이가 저랑 바른 관계를 맺고 있으니까 제가 저희에게 먹을 것도 주고 또 기저귀도 갈아주고 그런 것들을 다 감당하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이어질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들을 우리가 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잠언 말씀은 대표적인 지혜의 말씀이고 특별히 서론에 해당되는 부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어요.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 말씀에는 엄청난 유익이 있다, 놀라운 유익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줌으로써 우리에게 관심 갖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이런 능력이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책을 읽다 보면 서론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떤 내용을 전제하고 있을 것인지 어, 그런 부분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런 말씀이 되는 줄 믿습니다. 어, 제가 서원한, 올해 서원한 것 가운데 기억하시나요? 제가 책 오십 권 읽기 서원했던 게 있는데 지금 한 사십오 권 정도 읽었습니다. 좀 반응도 이런 반응이 나올 줄 알았어요. <laughs> 참 책 보기 힘든 때입니다. 아, 그런데 저는 이제 의정 사태가 있어가지고 이제 좀 병원에서도 심방을 많이 못 가기도 하고 수술실도 안 들어가고 뭐 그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 좀 책을 많이 보게 됐는데, 제가 역사서도 읽고 또 어, 영적인 성장을 위한 책들도 많이 봤는데 처음에 제가 보다가 조금 실패한 책들이 몇 권 있었어요. 어떤 책들이냐면 약간 베스트셀러들, 혀가 짧네. 베스트셀러가 이상하게 안 읽혀지더라고요. 그 내용들이 뭐냐면 보통 다 자기계발서들이에요. 제가 이거를 어, 읽다가 좀 안 읽혀지고 그래서 이제 안 읽게 됐는데 옆에 제 짝꿍 목사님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그렇게 베스트셀러만 갖고 보셔요. 이렇게. 그래서 한 주 지나면 또 그 책 갖고 다른 책 갖고 오시고 그래서 그분이랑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거기에 왜 크게 와닿지 않냐면 보다가 보면은 그래서 so what, 어떻게 해야 되는데 라는 거에서 제가 부딪히는 거예요. 그 말을 알겠어요. 어떤 의미로 그 얘기를 하는지를 잘 알겠습니다. 그 말대로 하면은 정말 잘 노력해서 열심히 따라한다 할 때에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수준의 경지에 오를 수도 있고요. 분명히 더 나은 삶도 분명히 그 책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 그 다음을 말해주는 개발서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목사님이랑도 막 이야기를 해요. 그 목사님 저한테 막 베스트셀러 막 알려주려고 해요. 그럼 둘이 막 토론하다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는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 다음이 없네요라고 우리 둘이 거기서 결론을 내요. 그러면서 이제 이 자기 개발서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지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곤 하거든요. 그런 개발서는 없습니다. 그 다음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우리 인생에 잘 사는 것, 그 다음은요. 우리 삶의 종착역에 우리가 잘 도착을 해야 되는데 그 참된 지혜가 성경에 있는데 그 다음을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유일한 것이 성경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 지혜를 얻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아무리 노력한들 그 끝에 답이 공허하게만 느껴지는 거예요. 열심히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는요, 상황이 오면요, 내 감정에 오면요, 또 다시 넘어지고 무너지고 힘들 때가 오게 돼요. 그럴 때 붙잡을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로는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교만해서 그런 게 아니라 책만 읽어서 자랑하는 게 아니라 교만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따가 뒤에도 얘기하겠지만 세상의 지혜가 하나님의 미련한 것만 못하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요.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계속 깨닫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객관적인 진리를 분명히 가르치고 있지만 또한 삶의 구체적인 가르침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출애굽기와 레위기에 나오는 말씀이 원론적인 이야기들, 어, 우리 지켜야 될 것들을 이야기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구체적으로 체험했던 것들이 민수기에 나오고 가나안 땅의 입구에서 모세가 다시 가르친 신명기는 마지막 가르침에 대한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삶의 적용, 그리스도인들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이스라엘의 큰 부흥이 일어날 때의 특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할 때 그런 일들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모세의 시대를 생각해봐도 엄청나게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했던 때였죠. 사십 년 광야 생활도 그저 할 일 없이 돌아다녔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십사 시간 늘 함께했던 시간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연단받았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준비되었고 결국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가나안 땅으로 정복한 것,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보다 광야에서 더 풍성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참 그런 것 같아요. 우리도 제가 병원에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순간 되니까 마음이 가난해져요. 더 겸손하게 주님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광야 같은 때에 있을 때에 더 주님을 부르짖는 일들.
다윗 왕의 경우도 사울 왕에게 도망 다닐 때 광야와 같은 생활 가운데 그가 목숨같이 붙들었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붙잡으니까 결국 그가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 쓰임 받았던 그 연단의 과정을 그가 깨닫게 되었고, 그리고 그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의 삶이 완전히 하나님께 열납되는 삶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 때 일어났던 부흥은 솔로몬에 이르러서 이제 잠언으로 엮일 정도로 풍성한 말씀이 됩니다. 특별히 잠언에는 지혜, 훈계, 명철, 의, 공평, 정직, 슬기, 지식 다 너무 좋은 단어들이죠. 특별히 여기 있는 학생 청년들에게 꼭 필요한 말들 아닌가요? 아, 이런 말들이 전체적으로 반복이 되어 있고, 이 모든 교훈의 기본 주제가 바로 하나님 중심, 즉 신본주의적인 가치관 가운데 전부 다 집약되어 있음을 잠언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잠언의 저자였던 솔로몬은 다윗의 아버지 다윗의 신앙을 그대로 이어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을 가지고 그가 받은 대로 이제는 또 다른 세대를 위해서 전수하는 모습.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세대를 이어가는 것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세대가 이어가지 않으면요, 일 세대 분들 많이 힘들어요. 어, 믿음 생활하기가 너무 힘들고 다른 가족들 믿지 않고 전도하는 것, 우리가 기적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 자체가 기적이고, 온 가족이 한 교회에 나와서 같이 하나님 말씀 앞에 지혜롭게 서는 것 자체가 여러분 은혜가 되는 것, 기적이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것과 그냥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다 불러서 이 자리 가운데 세워주신 거예요. 믿음의 세대를 이어가고 그 가치관을 잘 전수할 때에 그 가정은 믿음의 명문 가정 되어지는 것입니다. 음. 이 절을 보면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유익이 무엇인지를 막 설명하기 시작하며 잠언을 기록한 목적을 밝히고, 밝히고 있는 거예요. 지혜는 호크마라고 해서 일반적인 의미에서 세상을 살아가는 지침, 뭐 통찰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성경에서는 조금 다르게 이것을 바라봅니다. 바로 하나님에게 이르는 길. 성경은 쓰인 목적이 다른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 주어진 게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경은 옳고 그름에 대한, 그러니까 옳고 그름도 세상에서 말하는 옳고 그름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관계에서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분명한 통찰력을 갖게 하는 것이다. 이게 지혜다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는 특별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혜를 바로 알 수 있는 비결은 내가 열심히 다른 책을 본다고, 내가 열심히 공부한다고 똑똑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깨달아지는 것, 하나님을 묵상할 때에 그때 알게 하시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봐야 되고 잠언 말씀을 봐야 하는 것입니다. 왜? 세상의 어떤 지혜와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에게 이르는 길을 알려주고 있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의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뭘 가르쳤겠어요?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던 거예요. 내가 네게, 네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여기서 얘기하죠. 믿음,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곧 하나님 말씀 안에서만 거룩한 통찰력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고, 이는 세상의 어떤 지혜와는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혜를 소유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오늘 아침에 출근하면서 유튜브를 보는데 쇼츠에 어, 제목이 딱 그 와닿는, 이렇게 뭐랄까, 딱 눈에 띄는 제목이 있었어요. 제목이 뭐냐면 그리스도인의 배은망덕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목이 너무 별로다. 그래서 출처를 보니까 평화나무예요. 평화나무 어딘 줄 아시죠? 어, 반기독교 좌파 어, 그러니까 하는 데인데, 내용이 뭐냐면 어, 되게 힘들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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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동생을 미국으로 유학을 시켰던 거예요. 그 여동생이 돌아와서 정말 힘든 가운데 그 여동생에게 이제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고 있는데, 그 여동생이 와서 기도하는데 뭐라고 기도했냐면, 아, 이렇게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그 장면에서 이게 배은망덕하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갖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영적인 흐름도 모르고 그냥 그 사람이 뭐 오빠에게 감사한 마음이 없었겠어요? 정말 더 가, 감사한 마음이 있었겠죠. 근데 그런 부분을 보지 못하고 부정적인 부분을 부각시키고, 그래서 뭐냐 점점 하나님 말씀 진리로부터 멀게 하려는 그런 내용을 보면서 참 지혜 없는 자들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훈계는 어떤 것이냐? 잘못된 길을 가려고 하는 것을 바로잡는 것을 훈계합니다. 훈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훈계를 들을 때가 있죠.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자동차 운전하잖아요. 운전할 때 그냥 뒤에도 보면은 그냥 이렇게 뭐냐 핸들을 가만히 붙잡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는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살짝 살짝 우리가 운전을 하죠, 그죠? 그럴 때 자동차가 길을 벗어나지 않고 잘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항상 우리가 올바른 길에서 조금씩 이탈하여 죄악의 길로 가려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훈계함으로써 그것을 벗어나지 않도록 잡아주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합니까? 생명이 여기에 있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 이거 없으면 어떻게 해요? 갖다 박으면 우리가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것처럼, 이거는 현실적으로 보여지는 것이지만 영적인 세계에서도 우리가 죄악으로 쭉 죽음으로 하나님을 벗어나서 하나님과 반대되는 길로 가게 되는 것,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훈계라는 거예요.
왜 언제나 우리 마음에는 죄의 충동이라는 것이 일어나요. 누구나 그렇습니다. 목사님 저도 죄의 충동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이때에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가 있다면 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떠나가고 바른 길로 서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말씀을 듣는 자들의 특권이고 이것이 능력이 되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행복한 거예요. 말씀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죄로부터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를 굉장히 소중히 하시면 좋겠어요. 말씀 듣는 거를 굉장히 즐겨 하시면 좋겠어요. 이것이 결국에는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아, 오늘 그냥 어느 날 팔월에 어느 날 내가 그냥 말씀 듣는 자리에 있다, 이 정도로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내가 나의 생명 되시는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이다 라고 마음을 여기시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삼 절은 이를 더욱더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지혜롭게, 의롭게, 공평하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또한 훈계를 받게 하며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지혜롭게 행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그 일이 어떤 성격인지를 알고 딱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누구 일을 딱 시켜봐도 이게 일을 딱 잘하는 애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 말은, 그 말은 왜냐? 그러니까 원하는 거 딱딱 해올 수 있죠. 근데 그 일의 성격을 알고 쭉 거기까지 제가 생각하는 데까지 쭉 잡아오는 거예요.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근데 여기 말씀 준비하면서 우리 예은이 생각을 했는데, 예은이가 일머리가 좋다고 우리가 그냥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제 마음을 되게 시원케 하는 경우가 많았고 아마 우리 목사님 마음도 시원케 하는 경우들이 많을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지혜롭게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시기 때문에 순간순간 그 일들을 온전하게 이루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온전하다, 완전하다. 이 완전하다 이 말에는 부정적인 거, 썩은 부패적인 거, 불완전한 요소가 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일을 온전하게 감당하게 되어진 것. 아까 이야기한 대로 그 안에 지혜가 있고 의가 있고 공평이 있고 정직이 이 안에 다 전제가 되어지는 거야. 그 안에 아무것도 들어올 수가 없고 하나님의 일이 아름답게 이루어갈 수 있게 된다는, 이게 지혜 있는 자가 일을 행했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사 절 보면 어리석은 자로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을 주기 위한 것이니, 사람이 지혜롭게 되는 비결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어떤 외적인 것, 책을 막 많이 본다라고 지혜롭게 되는 게 아니에요. 먼저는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내가 가야 할 길이 어디인가를 분명하게 아는 게 중요해요. 이번에 우리 그 화영교회 그 수련회 할 때도 제가 김정환 목사님 뒤에서 말씀 드렸는데 말씀의 포인트가 그런 거예요. 이 아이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알면 하나님께서 그 삶을 축복하신다, 뭐 그런 메시지가 있었거든요.
먼저는 본인이 어떻게 어떤 길을 가야 될지를 누가 뭐 말한다고 교회 나온다라고 그냥 억지로 나온 거로 그건, 그거랑 다르다라는 거예요. 음. 내가 어떤 사람인지 하나님의 자녀임을 내가 분명히 알고, 내가 사랑받은 자임을 분명히 알고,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될지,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를 사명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소명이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것들을 알게 될 때에 가장 먼저 자기 자신을 보게 돼요. 누가 마, 뭐 말해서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보게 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아 이렇게 난 사랑받을 만한 존재의 가치가 있는 사람이구나 알게 될 때에 정말 나는 그 사람에 걸맞는 그 일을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제 예전 제자반 같은 거 할 때도 우리 예수님 짤이라는 그런 본문의 주제가 있어요. 예수님 짤이. 그게 뭐냐면 우리의 값어치는 예수님의 값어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생명을 주신 만큼의 값어치가 나에게 있다 할 때에 내 인생을 내가 함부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만큼의 값어치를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것을 어디서 배우느냐? 하나님 말씀에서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지혜롭게 되는 자예요. <clears throat> 분명히 그 일이 그냥 되지는 않죠. 그렇게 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흔들릴 거예요. 어느 날은 내가 결단하고 잘해요. 한 주는 잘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보면 내 감정도 그렇고요, 내 상황도 그렇고요, 나를 흔드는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넘어지기도 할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주어진 사명을 기억한다라면 그 길로 다시금 돌아올 수 있게 되는 것. 음. 그게 자기계발서로는 이게 안 돼요. 거기서 넘어져서 거기까지 열, 자기계발하고 왔는데 거기까지 와요. 근데 넘어지면 거기서 답이 없어요, 얘네들은. 그런데 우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하나님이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서 그 말씀으로 다시금 도, 돌이켜 주신다는 거예요. 음, 돌이켜 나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 근신이라는 단어는 뭐냐면 좀 무서운 말이에요. 채찍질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채찍질 할 일은 없겠죠, 교회에서. <clears throat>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유혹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않고, 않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말 같은 경우, 경우 잘못된 길을 가면 채찍질해서 바른 길로 오는 것처럼 이 하나님 말씀이 그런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도 마음이, 몸도 자라고 마음도 자라듯이 우리의 신앙도 들음으로 인해서 자라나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말씀은 한 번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주 와서 말씀 듣는 거고요. 또 겸손하게 말하자면 우리가 말씀 까먹잖아요. 지난주 말씀 까먹고 어제 말씀도 까먹고 저도 제가 전한 말씀도 까먹고 다시 전하면서 다시 은혜가 돼요. 말씀 한 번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길을 가고 있었다면 그 지식과 근신은 더욱더 우리를 튼튼한 신앙의 길로 인도해 준다는 거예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며 명철을 얻게 하시고 모략을 얻게 한다. 여기서 모략은 전쟁의 전략과 같은 거예요. 우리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전략들이 필요해요. 아무런 전략도 없이 우리가 전쟁터 나간다면 십중팔구는 위험에 처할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아무런 준비 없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돼서 이 세상을 이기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을 때에 정말 모든 영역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마지막 때가 이르러서 세상은 점점 악의 연대를 이루고 있고 점점 세상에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보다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더욱더 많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점점 프레임을 씌워서 어, 교회가 악의 축, 축인 것처럼 몰아가고 있고, 올바른 진리를 우리가 분명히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너무나 많은 영역에 선점을 해버렸다는 거예요. 도무지 그 진리를 선포해도 진리가 들려지지 않고 귀 기울이지 않는 이런 시대에 성경 말씀을 구원을 이루는 통로인데 자꾸 이걸 분석하려고 하고 이걸 쪼개려고 하고 마치 동성애나 이런 것들을 인정하지 않은 불온서적으로 만드는 이 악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하늘의 지혜를 통해서 세속의 지혜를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자리에 서야 된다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역할이, 사명이 우리 말씀을 듣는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있다, 있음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솔로몬이 그랬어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니까 모든 비밀이 풀려지고 열려졌잖아요. 그러니까 지혜의 왕으로서 그가 귀한 역할을 감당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이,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 들으면서 나니까 들어야 돼. 계속 듣는 자리에 있는 거예요. 하늘의 비밀이 열려지기도 하고 수수께끼가 풀려지기도 하고 그 안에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역사를 할 때에, 저도 제가 스물여섯 살, 스물일곱 살 때 제가 정말 회심하기 전까지만 해도 제, 저에게 말씀이 없었겠어요? 늘 말씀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역사를 시작하기, 시작하게 될 때에 그 말씀이 능력이 되었던 것처럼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호와 영이 우리에게 임할 때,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우리의 인생은 이제 이전과는 반드시 반드시 다른 인생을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 저의 간증이고 우리의 간증이고 여러분의 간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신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지혜는 그 어떤 인간의 지혜보다도 뛰어나고 아무리 미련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지혜를 통해서 세상의 지혜자들조차 부끄럽게 하시는 놀라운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말 놀라운 이야기 아닙니까?
그리고 이 지혜의 핵심이 바로 칠 절에 기록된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아는 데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데. 칠 절 말씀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이 세상을 살면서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바로 믿는 거예요. 어떤 제가 어떤 환자분을 만났는데 자기가 기도는 했대요. 근데 그 기도가 누구를 향한 기도였는지 알 수 없어요. 자기가 그래도 믿음이 있어서 기도했대요. 근데 믿음의 대상이 없어요. 제가 그래서 그랬죠. 방향이 중요하다. 우리가 잘못된 이단도 기도한다. 그 사람들도 기도한다. 근데 그 방향이 잘못되면 그 길은 죽음밖에 안 된다. 이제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아서 주께 나와 함께 기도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 제가 그렇게 전도했던 적이 있는데 바로 알아야 돼요. 우리가 바로 모르면 기도하기도 어려워요. 애매한 데다 기도할 수 없잖아요. 그죠? 계시된 하나님 말씀을 지혜를 통하여서 풀어 알게 될 때에 그때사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고, 그때사 제가 거듭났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게, 거듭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미련한 자는 이러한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오늘 말씀을 듣고도 어 그래 그래 그냥 평범하게 그냥 형식적으로 종교인 같은 그런 생활로 살아갈 때는 오늘 미련한 자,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는 자, 바로 그 사람에게 해당되어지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비가 막 쏟아져요. 아무리 비가 와도요, 창문을 닫아놓으면 비가 들어오지 않아요. 그렇죠? 마찬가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넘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 듣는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요, 내가 듣기 싫어해서 귀를 막아버리고 그냥 내가 세상 길로, 세상의 즐거움, 친구 따라 나가버리고 세상 길로 나가버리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분명히 나는 이 자리에 있었었지만 마지막 때 하나님은 난 너를 정녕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해도 우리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의, 백성들이 받는, 복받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지 않는 거예요. 말씀 듣는 이 자리를 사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실제로 우리를 존귀하게 하며 이 말씀이 정말 존귀하게 해요. 자존감을 막 갖게 해요. 제 삶에도 그런 게 좀 드러나요. 감사하게. 성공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이 저에게 해당되지는 않겠죠. 그러나 저는 하나님께 성공한 인생, 그거면 충분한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건 세상의 복과는 다른 하나님과 관계에서 오는 결코 끊이지 아니하는 축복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이 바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 될 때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넘쳐서 언제나 힘들 때나 그 말씀이 생각나고 그 말씀 붙잡아서 이기게 되어질 때에는 그것이 능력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말씀 많이 봐야죠. 우리 안에 말씀이 쌓여 있어야 그 말씀을 끄집어내서 그 말씀 붙들고 이기게 되어지는 거예요. 어려운 순간마다 말씀이 생각도 안 나요. 그럼 뭐예요? 내게 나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붙잡는 여러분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를 살게 할 것이고요, 구원에 인도할 것이고요, 우리를 끝까지 아름답고 축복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끝까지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은정교회 모든 가족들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